12번째 해석학 수업입니다. 이 12번째 해석학 수업에는 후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개념 중 하나가 에포케인데, 에포케에 관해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에포케 개념은 사실 그의 철학의 인식에 대한 출발점으로 삼고 있는 내용이 이 에포케 개념입니다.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인식 비판의 출발점이 에포케입니다. 이 에포케는 데카르트의 방법론과 굉장히 유사하고, 데카르트가 주장하는 것은 방법론적 회의를 이야기를 하는데 방법론적 회의와 상당히 유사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좀 쉽게 이야기를 하자면 모든 사물이나 현상을 사실 우리는 의심을 합니다. 그러나 내가 지금 의심하고 있는 주체는 의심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 데카르트의 방법론적 회의입니다. 데카르트와 이 후설과의 요 인식 비판의 차이점은 이런 것입니다. 선반성적 상태를 인식하는 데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반성을 합니다. 현재 내가 반성을 하는데 선반성적이라고 하는 이런 용어는 철학의 중요한 용어이긴 한데 어렵게 여러분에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선반성적 상태라고 하는 것은 내가 반성하기 이전의 상황으로 후설은 돌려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 반성하기 전의 상태 있는 그대로 객관적인 그런 모습 그대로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선반성적의 상태라고 할 때 그것은 어떤 전제, 또 선입견, 편견, 지난번 우리 해석학 수업에 배웠던 전이해이죠. 이와 같은 상태가 없는 그런 것들을 선반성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물이나 텍스트를 우리가 바라볼 때 그것의 현상은 우리의 반성적 상황을 초월해서 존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후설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 에포케가 필요하다라고 보는 거죠. 반성적 차원에서는 잘못 이해할 수 있고 선입견이나 편견을 가지고 그릇된 의미로 해석이 가능하지만은 그런 것들을 묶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 것들은 에포케라고 하는 수단, 매개를 통해서 판단을 중지해야 한다. 이것이 선반성적 그런 차원으로 되돌려야 한다라고 후설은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면 에포케라고 하는 뜻이 뭐냐? 글자 그대로 에포케는 판단 중지 또는 괄호 묶기의 의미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에포케는 조금 엄밀한 의미에서 후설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내용은 외부 세계를 괄호로 묶는 과정이다. 외부 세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반성을 통해서 이 텍스트는 이런 의미일 거야, 저 사람은 저런 사람일 거야 라고 평가를 하게 되는 거죠. 그것은 결국은 있는 그대로의 사물을 바라보거나 있는 그대로의 텍스트의 의미를 밝혀내는 것이 아니고 외부에 의해서 의미화되어지는 것이라고 볼 수 있죠. 이런 거를 외부 세계를 괄호로 묶는 과정, 그것을 괄호로 묶어서 판단하지 말라, 판단을 중지해라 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사용되고 있는 게 에포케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보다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에포케 현상은 객관적 해석을 지향해야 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가 사물을 보거나 텍스트를 볼 때 객관적으로 평가를 하거나 이해하거나 해석하지 않는다라고 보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에포케라고 하는 수단을 통해서 괄호를 묶고 판단 중지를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후설이 우리에게 제공해 주는 지향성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후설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그것은 인간의 의식이 없으면 지향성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향된 것은 의식에 의해 의미가 부여되는 것입니다. 인간이 의식적 존재라고 하는 것은 이미 인간이 해석적 존재라고 하는 뜻입니다. 의식적 존재는 결국 반성적 존재입니다. 그래서 한동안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인간은 잡힌 나와 잡으려는 나의 부단한 투쟁의 과정 속에 있는 존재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가 내 자신을 검열하고 들여다보면서 내가 나를 잡고 있는 거죠. 그러나 또 다른 나, 내게 부족한 거 이런 거를 잡으려고 내가 끊임없이 노력하기도 합니다. 인간의 의식은 지각하기도 하지만 지각되기도 합니다. 나는 현상학을 생각을 할 때에 그 현상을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타자는, 객관화된 타자는 또 나를 평가하고 나를 바라보고 있는 거죠. 이럴 때는 내가 지각되는 그런 객관입니다. 후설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의식은 부단히 자신을 넘어 세계로 외출한다. 의식은 고정된 채로 머물러 있는 심리적 여건이 아니라 항상 무엇을 겨냥하는 합목적인 활동이다. 이런 점에서 지각하는 것은 주체로서의 의식을 이야기를 하고 지각되는 것은 타자의 의식 속에 보여지고 해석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각하는 것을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노에시스라고 이야기를 하고 지각되는 것을 노에마 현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해석학 수업을 들으면서 여러분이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이 한 세 가지 정도 될 것 같습니다. 하나는 에포케라고 하는 그 단어가 가져다 주는 의미를 먼저 기억을 해야 될 것 같고, 에포케가 왜 필요한지는 바로 노에시스와 노에마 이 두 가지 현상 속에서 갈등을 일으킬 때 사용되어지는 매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노에시스는 뭐냐? Seeing that, 있는 그대로, 놓여진 그대로, 현상 그대로를 바라보는 것을 보통 노에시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seeing that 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노에마라고 하는 것은 지각되어진 거죠. 해석되어진 것 혹은 이해되어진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노에시스로의 환원은 후설에 주장하고 있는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다르게 이야기를 하자면 노에시스 현상으로 되돌려야 된다라고 보는 거죠. 있는 그대로 환원시켜야 한다. 상당히 엄밀한 객관성을 요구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런데 노에마 현상에서 현상학적 환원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노에마라고 하는 것은 뭐뭐처럼 본다는 거예요. Seeing as로 바라본다는 거죠. 우리 가치평가가 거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노에마 현상은 가치평가로 나타나는 그런 현상인데, 후설이 이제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에포케를 사용을 해서 이 노에마, 우리가 평가하고 선입견을 가지고 잘못 이해된 거를 괄호로 묶어서 판단을 중지해라, 이런 뜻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노에마 현상은 현상학적 환원을 요청하고 있다. 다르게 이야기를 하면 노에시스로 다시 환원시켜야 한다. 있는 그대로 우리가 살펴봐야 한다. 예를 든다라고 하면 우리가 사람을 평가할 때 그러죠. 그 사람이 얼마를 가졌느냐, 그 사람이 부자냐, 어느 정도의 교육을 받았느냐, 이런 것을 통해서 그 사람을 평가하기도 합니다. 또는 우리가 한국 사회에서는 그 사람이 어느 지방의 사람이냐라에 따라서 그 사람은 이럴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겁니다. 후설에 의하면 그러한 것들은 노에마 현상으로서 그릇되고 잘못된 선입견에 의해서 만들어진 가치평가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괄호로 묶어서 판단해야 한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노에마 현상을 노에시스의 현상으로 되돌려 가야 한다. 그래서 그가 이제 주장하고 있는 것이 우리가 이런 노에마 현상에서 환원주의로 다시 들어가야만 우리가 객관적으로 사물이나 텍스트를 해석하고 이해할 수 있다라고 후설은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후설의 그 현상학은 우리에게 뭐 복잡한 그 의미를 제공해 주기는 하지만 상당히 비판을 받게 되는 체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주장하고 있는 그 의식, 결국 지향성이라고 하는 것은 텍스트를 향하든 사물을 향하든 또 타인을 향하든 간에 지향성을 가지고 있는 의식의 존재이기 때문에 그 인간이 다른 어떤 객체를 바라보게 될 때 의식적으로 행할 수 있는 정신적인 활동입니다. 이 문제는 이제 무엇인가 하면 첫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의식은 이미 해석적이라는 데 있다라고 보는 것이죠. 나중에 우리가 다음 시간에 이제 보게 될 폴 리쾨르를 살펴보게 되면 폴 리쾨르가 후설에 대해서 상당히 비판적입니다. 그 비판은 다름이 아니라 후설의 이러한 의식작용에서 해석이라고 하는 게 이미 의식적 또는 반성적이라고 보는 거죠. 선반성적인 차원으로 되돌릴 수 있는, 환원주의로 되돌릴 수 있는 것은 있을 수 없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가 사물을 이해하고 경험했다라고 하는 것은 반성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의식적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해석적일 뿐만 아니고 반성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식이 단순하게 순수하게 있는 그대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의 환경이라든지 교육이라든지 학습을 통해서 의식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사물에 대한 이해는 이미 의식적이다라고 보는 거죠. 자기의 생각이 있고 선입견이 있고 편견을 가지고 사물을 바라보게 되고 타인을 이해하게 되고 또 텍스트라고 하는 본문을 이해하게 됩니다. 결국 한 해석자는 의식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에포케라고 하는 괄호, 그 개념이 아무리 훌륭하고 좋았다 할지라도 다시 선반성적 상태로 되돌릴 수 있는 것은 없지 않냐. 이것이 리쾨르가 이제 비판하는 내용입니다.
결국 사물은 사실적으로 존재하는 그대로 드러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고, 우리가 읽고 있는 텍스트, 본문도 사실 그대로 드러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결국 현상은 맞는 거죠. 현상적으로 생각을 해서 우리가 어떤 관점에서 이해해 볼 수 있는가라고 하는 건데, 후설은 더욱더 엄밀한 학으로서 다시 이해되고 판단되어진, 가치 판단되어진 그것을 환원주의로 되돌려야 한다. 그래야만 이게 올바른 생각이다 라고 주장을 했지만, 그것이 되돌리는 그 과정에서 실제로 그것이 일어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러므로 리쾨르가 이제 비판을 하고 있듯이 인간의 의식적 작용이라는 필터를 통해서 드러나기 때문에 순수 객관주의인 노에시스 현상으로 되돌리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비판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현상학에서 폴 리쾨르의 현상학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폴 리쾨르는 후설의 현상학에 대한 비판에서 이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리쾨르는 현상 그 자체에 관심을 많이 갖는데, 현상 그 자체가 이미 객관적 이해를 저항하거나 거부하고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저는 이것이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텍스트를 보거나 사물을 보거나 또 우리의 이웃인 타자를 바라보게 될 때 객관적이지 않습니다. 결국 내가 가지고 있는 사유에 갇혀서 그 타자를 바라보게 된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의 의식은 이미 선반성적 차원으로 그런 의미에서 환원될 수 없습니다. 후설의 현상학을 배우고 후설 철학의 대변자로 간주되고 있는 폴 리쾨르의 현상학이 무엇인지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러면 리쾨르는 어떤 사람인지 그의 생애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리쾨르는 가족사의 아픔을 지녔던 인물입니다. 여기서 가족사의 아픔이라고 하는 것은 국가에서 보호하는 전쟁 고아였습니다. 그 전쟁터에 부모님을 잃었기 때문에 부모님에 의해서 양육되지 않았고 고모에 의해서 그가 성장을 하고 자랐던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폴 리쾨르에게 따라다니는 여러 이제 수식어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에게는 행동하는 철학자, 이야기 신학자, 또 철학하는 그리스도인, 소박한 철학자 등 수없이 많은 수식어가 그에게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그의 철학은 쉽지는 않습니다. 폴 리쾨르는 신학을 공부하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고 또 신학하는 사람들이 리쾨르의 주요 개념을 가지고 신학을 설명하려고 많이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신학을 공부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리쾨르는 굉장히 중요한 인물 중에 한 사람입니다. 반드시 여러분이 리쾨르라고 하는 인물을 공부하고 준비해 놓으면 범사에 유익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왜 그러면 그의 철학이 어려운가? 그의 철학은 일반인을 상대로 해서 철학을 쓴 것이 아니라 전문 철학자들을 위해서 글을 썼기 때문에 그의 글이 쉽지만은 않고 전문적인 그런 철학의 훈련을 받은 사람들에게 유익한 그런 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자, 리쾨르의 그런 후설 비판, 후설에 대해서 리쾨르가 비판하는 것을 통해서 어떤 데에 문을 열어주는가 하면 존재론적 그런 해석학에 대한 근거를 제공해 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리쾨르는 현상학에서 출발을 하고 있지만 많은 부분이 존재론적 해석학과 유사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존재론적 해석학이라고 할 때 존재론은 독자의 존재를 가장 중요하게 여깁니다. 우리가 보통 해석을 할 때 해석을 구성하는 세 가지 요소를 들라라고 이야기를 하면 하나는 텍스트, 본문이고 또 하나는 저자입니다. 그런데 세 번째가 독자인데 전통적인 그런 해석학에서는 독자를 배제합니다. 이유가 뭘까요? 독자를 만일 해석에 참여를 시키게 되면 이 해석에 대한 이해가 자의적인 해석이 가능할 거고 왜곡되고 좀 뒤틀려 있는 그런 의미로 드러날 수 있기 때문에 주관주의 그런 현상에서 의미가 완전히 다른 의미가 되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사실 독자의 해석의 요소를 배제해 왔습니다. 그런데 폴 리쾨르에 있어서는 이 독자를 배제하고는 해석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보는 거죠. 텍스트와 저자를 매개하는 것도 누구냐? 독자이고 또 독자가 텍스트 안에 의미와 의미를 연결시키는 것도 결국은 독자가 해야 될 몫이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독자가 없으면 해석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본 것이 리쾨르가 그런 방식으로 이해를 하고 살펴보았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리쾨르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리쾨르는 어릴 때에 어머니가 돌아가셨고 교사 출신인 아버지는 1차 대전에 전쟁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고모에 의해서 양육이 되었고요. 렌 대학과 파리 대학과 소르본 대학에서 공부를 했던 리쾨르는 하이데거라든지 후설이라든지 칼 야스퍼스와 같은 그런 사람에 의해서 영향을 받습니다. 또 가다머라고 하는 사람에 의해서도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폴 틸리라고 하는 그런 신학자의 도움으로 그는 미국 시카고 대학에서 신학과 철학을 가르치기도 합니다. 리쾨르는 신학부에서도 가르치고 철학부에서도 이제 가르치게 되는데, 리쾨르의 학문적인 방법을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상관관계라 이야기를 합니다. Correlation Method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학문이라고 하는 것은 순수하게 그 학문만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보는 거죠. 철학이라고 하는 것도 결국 철학은 시적인 그런 표현을 필요로 하는 문학에 의해서도 영향을 받는다라고 보는 것이고, 역사에 의해서도 영향을 받는다라고 보는 거죠. 신학이라고 할 때 그 신학도 순수 신학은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 신학이라고 할 때 철학에 근거해서 형성이 되고 발전이 되어진다라고 보는 거죠. 학문이라고 하는 것은 순수 하나의 혈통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 다른 다양한 학문들과 함께 연결되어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런 방식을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상관관계 방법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이유입니다. 리쾨르는 2005년도에 타계했습니다. 철학자들 가운데 가장 독서량이 많은 것으로 유명한 철학자입니다. 독서에 빠진 이유는 그가 어릴 때부터 외롭고 힘든 생활을 했습니다. 부모님이 없이 성장을 했기 때문에, 고모에 의해서 성장을 했기 때문에 여러 친구들에게도 따돌림을 받았던 것 같고, 이제 그가 돌파구를 찾았던 것은 다른 게 아니라 이런 외로움을 극복할 수 있는 길이 독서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은신처로서 발견한 것이 독서 외에는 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그런 독서에 열광을 했던 그런 인물이고, 그래서 철학자들 가운데 가장 독서량이 많은 철학자를 들라라고 하면 아마 폴 리쾨르를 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다음 시간에 폴 리쾨르의 인식론적 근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